아니, 띠발이네. 여러분들, 요새 공인중개사에 대한 불신과 혐오가 도를 넘었어요. 이게 표현이 진짜 거친데 공인중개사를 그저 문따개라고 혐오 표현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공인중개사를 문만 따주고 별로 하는 게 없는 것 같다고 비꼬는 거죠. 물론 책임감 있게 업계에서 잘하시는 분들 존경합니다. 하지만 집 구해보신 분들 혹은 팔아보신 분들, 전세나 월세를 구하시는 분들 모두 다 공인중개사에 대한 불신이 상당해요. 요새 보면 거의 멸시를 받고 있죠. 공인중개사의 신뢰도가 찐으로 바닥을 치고 있는 건 통계로도 나옵니다. 2009년 국토연구원의 보고서에서는요, 공인중개사에게 윤리의식이나 신뢰가 있다라고 응답한 소비자 비율이 전체의 30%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아, 2009년 통계? 너무 오래된 거 아니냐고요. 최근 자료는 더 심각합니다. 2021년 국토연구원의 여론조사에 따르면요, 무려 43%, 그러니까 국민 10명 중 4명 이상이 공인중개사의 업무 처리에 대해서 신뢰하지 않는다 라고 응답했습니다. 계속해서 이 공인중개사에 대한 신뢰도가 개박살이 나다 보니까 문따개, 중개조무사, 공인구경사 같은 비하 표현이 자꾸 나오는 거예요. 공인중개사 제도는 우리 대한민국에 언제부터 생겼냐면요, 1985년도에 이 자격제도가 도입이 됐습니다. 나름 법으로 지위와 업무의 범위까지 지정이 되어 있고요. 1년에 딱 한 번 자격시험을 치르는 시험이죠. 그럼 전문성을 키우려면은 공인중개사를 하려면 뭘 해야 하냐는 따로 없습니다. 사전 취득해야 할 학력도 나이도 필요 없는 제한 없는 시험이죠. 그래서 누구나 도전할 수 있으니까 한때는 국민 자격증이라고 불릴 정도로 인기가 많았어요. 통계로는 현재 공인중개사 자격증 소지자는 무려 50만 명이 넘고요. 매년 2만 명 이상이 새로 공인중개사로 배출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2023년 9월을 기준으로는 50만 명 중에 전국에 개업한 공인중개사 11만 명 정도가 되죠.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요, 공인중개사 시험 응시자 수가 급감하고 있다는 겁니다. 2020년부터 2021년 집값이 미친 듯이 올랐을 상승기에는 역대 최다인 응시자가 40만 명이 몰렸었는데 작년에는 응시자가 21만 5천 명으로 약 절반 이상이 사라졌습니다. 근데 실제로 시험장에 나타난 인원은 7만 2천 명 정도에 그쳤죠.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으면서 관심도 급격하게 떨어진 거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부동산을 개업한다 해도 생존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입니다. 개업해도 2년을 못 버티는 부동산이 정말 많고요. 통계로는 2023년 9월 한 달 동안 신규 개업한 중개업소가 707곳인데 같은 달 폐업한 중개업소는 902곳에 달합니다. 문 닫는 가게가 문 여는 가게보다 더 많다는 거죠. 물론 부동산 시장이 침체가 되고 있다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영향이 있겠지만 근본적으로는 신뢰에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부동산을 통하지 않고도 거래할 수 있는 방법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요, 대체 공인중개사의 신뢰도가 왜 이렇게 곤두박질 쳤냐? 이유가 대체 뭐냐? 다 아시겠지만 가장 큰 문제는 뭐니 뭐니 해도 바로 무책임에 있습니다. 몇 년 전부터 전세 사기 엄청나게 많았죠. 전세왕이라고 해서 뭐 수원, 서울, 지방 할 거 없이 모든 곳에서 전세 사기가 터졌습니다. 근데 이 전세 사기에 많은 공인중개사들이 함께 연루되어 있었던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부동산 물건을 중개해야 할 사람이 사기에 연루된 사례가 계속 나오면서 믿음이 확실히 무너졌습니다. 전세 사기는 보통 집주인이 전세금을 받고 이걸 돌려주지 않거나 원래 있던 담보대출보다 전세금을 낮게 받아서 세입자가 보증금을 돌려받질 못하게 되는 사기 수법을 말합니다. 근데 이런 사기 행각에 공인중개사가 가담했다는 사실은 충격적이죠. 2023년 5월 경찰의 특별수사 결과 전세 사기 986건 중에서 이에 가담한 범인들이 총 2,895명이나 검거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이 범인들 중에서 무려 486명은 공인중개사였습니다. 비율로만 보면 중개사가 범인의 16.8%죠. 법으로 업무와 지위를 보장받는 국가자격시험을 통과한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불법 중개 행위를 주도했다는 거예요. 사기치겠다고. 전세 사기 의심거래에서도 공인중개사는 무더기로 나옵니다. 의심거래에 연루된 970명 중 절반에 가까운 431명이 공인중개사였습니다. 비율로만 치면 44.5%죠. 아니 거의 절반이면은 집주인하고 공인중개사가 항상 짝짝꿍을 했단 느낌이에요. 거의 같이 입맞춰서 뒤통수를 친 거죠. 세입자 입장에서는요, 통상 일면식도 없는 집주인하고 임대차 거래를 체결한다고 하면은 유일하게 믿고 의존할 수 있는 대상이 공인중개사입니다. 근데 법적으로 성실중개 의무가 있는 공인중개사가 전세 사기에 적극 가담했다는 사실은 공인중개사에 대한 신뢰를 나락으로 빠뜨릴 수밖에 없죠. 보통 전세 사기에 공인중개사가 가담하는 경우 몇 가지가 있는데요. 부동산의 근저당을 실제보다 낮게 말하는 허위 설명이 대표적이고요. 보통 집주인과 짜고 치는 고스톱을 만들어 놓고 법정 중개 보수보다 더 높은 수수료를 받아서 나눠 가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건물 취득가보다 훨씬 비싸게 임대차 보증금을 책정해 놓고는 임차인을 속여서 무자본 갭투자를 진행하기도 하죠. 근데 솔직히 이런 사기 다 떠나서 공인중개사가 계약 이후에는 부동산 관련 문제만 발생하면 나 몰라라 하는 태도에 있습니다. 만약에 세입자가 문제 제기를 한다? 집주인한테 가봐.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어. 나는 공인중개사라 중개만 했을 뿐 문제가 생기면 니네가 알아서 해야지. 나는 복비만 받으면 끝이지. 알바임? 이런 걸 시전하죠. 통상 전세 사기 같은 중대한 사항이 아니더라도요, 이런 스탠스가 기조에 깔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들이 공인중개사를 통할 이유가 있나? 이런 의문점이 나오는 거죠. 공인중개사를 끼고 거래를 해도 사기를 당하는데 왜 믿겠습니까? 사후 뒤처리를 좀 중재해줄 위치여야 하는데 돈 받고 나면은 그냥 입 싹 닫고 내일 아니라는 듯 처리해버리니까 신뢰도가 안 떨어질 수가 없죠. 중개했는데 문제가 생겼다? 근데 책임이 없다?
그럼 왜 이용합니까? 물론 중개사의 잘못으로 피해가 생긴다면 보상해주는 공제보험이 있기는 합니다. 부동산 들어갈 때 문에 붙어있죠. 공인중개사 협회나 보증보험회사가 피해자에게 피해액을 지불해주는 상품입니다. 손해배상 책임보증 2억 원 이런 스티커가 붙어있어요. 근데 이마저도 소용이 별로 없습니다. 전세보증금이 2억보다 비싼 곳은 수두룩하죠. 근데 공제보험이란 게 계약 건수 건수마다가 아닙니다. 만약에 한 부동산에서 전세 사기가 5건이 발생했다면요, 피해자들은 2억 원을 5명이서 나눠 받아야 합니다. 계약 한 건당의 보증도 아니고 중개업소 한 곳당 보증인데 또 연간 2억 원밖에 안 됩니다. 이런 구조에서는요, 공인중개사가 진짜 제대로 된 책임을 질 수가 있을까요? 답은 아니오에 가깝겠죠. 2024년 통계에 따르면요, 공제보험으로 보상받은 피해자는 전체의 15% 미만입니다. 거래의 안정성을 높이기 위한 장치인데 정작 문제가 생겨도 책임을 다할 수 없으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자, 다음으로 드릴 얘기는 바로 복비에 대한 문제입니다. 복비가 많이 비싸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왜냐? 중개수수료인 복비는요, 거래액의 퍼센트로 계산이 되는 거라서요. 중개하는 부동산의 물건의 가격에 따라서 복비도 달라집니다. 부동산 가격이 2억 원을 초과하면 상한요율만 정해져 있고 한도는 따로 없는 게 좀 문제라고 봐요. 부동산 가격은 나날이 올라가고만 있었습니다. 2020년을 기점으로 부동산 가격이 미친 듯이 올라가면서 복비는 함께 올라갔죠. 그래서 이때 복비로 돈을 많이 번 공인중개사가 많으니까 이때 자격시험에 40만 명이 몰린 거예요. 2024년 말 기준으로요, 전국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은 5억 원이 살짝 넘습니다. 이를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면요, 복비는 0.4%로 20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근데 매수자한테도 200만 원, 매도자한테도 200만 원 받으니까 공인중개사는 400만 원을 받게 되죠. 서울 아파트 가격의 평균은 10억이 더 넘죠. 서울 아파트 거래 가격을 12억을 잡고 계산해보면요, 상한요율 0.6%로 매수자, 매도자에게 각각 600만 원씩 합쳐서 1200만 원을 받습니다. 5억짜리 아파트를 중개하는 것과 12억짜리 아파트에 중개하는 것의 차이는 뭘까요? 크게 없을 거라고 봅니다. 중개사가 하는 일은 크게 달라지진 않는데 집값만 비싸다고 수수료가 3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수록 상한요율은 또 올라갑니다. 그리고 복비에 대한 정의도 상한 몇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데 대부분의 중개사들은 무조건 상한 금액을 요구합니다. 이것이 일단 관행이라고 하죠. 모르니까. 그래서 요새 어떤 움직임이 있냐면요, 고가 아파트 거래면은 차라리 변호사나 법무사를 끼고 계약하는 게 훨씬 낫다는 말도 나와요. 왜냐면 변호사 수임비가 복비보다 쌀 때가 분명히 있거든요. 일단 지금의 한국의 복비 체계는 소비자들한테는 너무 부담이 크고 그에 비해서 제공되는 서비스의 질은 복비에는 미치지 못한다는 게 정설입니다. 부동산 중개에 대한 보증이나 책임이 거의 없는데 부동산 가격에 따라서 일이 달라지는 게 전혀 없음에도 금액에 비례한 복비를 받는 게 말이 안 된다는 얘기가 자꾸 나오는 이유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소비자들도 변화가 좀 있습니다. 복비 아까워서 직거래를 하려는 움직임 계속 있거든요. 당근에서도 나왔고 네이버 카페로도 직거래를 하고 직방으로도 하고, 얼마 전에는 57억짜리 부동산 거래건이 당근에 떠가지고 막 뉴스에도 떴잖아요. 예전에는 그래도 중개사를 끼고 진행해야 안전하다고 생각해서 부동산 거래할 땐 모두 다 중개사를 통해서 거래를 했는데 이제는 상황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신뢰가 무너지면서 개인이 그냥 서로 매수자를 구하든 매매자를 구하든 방법이 많이 생겼거든요. 복비 몇백만 원을 아끼기 위해서 공인중개사는 딱 계약서 작성할 때만 10만 원쯤 주고 맡기고 많은 플랫폼을 통해서 직접 직거래를 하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전에는 진짜 상상도 못했던 방식이죠. 스마트폰 앱의 발달이 진짜 엄청난 변화를 주고 있어요. 외국처럼 중개사를 안 끼면 거래 인정을 안 하거나 등기를 안 해주는 것도 아니거든요. 공인중개사 말고도 변호사나 법무사를 활용하는 비율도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했었죠. 법무사는요, 부동산 등기 업무를 전문적으로 다루기 때문에요, 부동산을 꼼꼼히 확인하고 권리 관계를 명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더 종합적인 법률 검토가 가능하죠. 물론 이들의 비용도 만만치는 않지만 적어도 높은 금액의 중개 수수료보다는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적어도 사기는 안 당할 수 있지 않을까? 신뢰가 이렇게나 무섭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공인중개사 업계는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냐? 국토교통부는 공인중개사와 중개보조원의 실무교육 시간을 2배로 늘린다고 발표했습니다. 원래는 개업 전에 실무교육을 이론 위주로 28시간에서 32시간을 받으면 됐는데 이제는 실무교육 시간을 64시간으로 확대된다고 합니다. 국토부는 이 교육 시간을 늘린 이유로 공인중개사가 전세 사기에 가담해 하락했던 중개업의 신뢰도를 높이는데 초점을 맞췄다고 설명했습니다. 소비자들의 반응은 좀 싸늘하긴 하죠. 직거래 플랫폼이 뜨고 있고 중개사 폐업률이 늘어나고 있는 걸 보니까 업계 자체도 쉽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사기친 공인중개사가 문제지 대다수는 멀쩡히 일 잘하시고 책임을 다하고 계시니까 현업에서 책임감 있게 종사하시는 분들은 진짜 존경합니다. 이런 변화들은 결국 소비자들이 공인중개사에 대한 신뢰를 잃었기 때문입니다. 현재로서는 중개사분들을 믿고 싶어도 시스템적으로는 소비자 보호가 약한 건 사실이거든요. 공인중개사를 통하든 혹은 직거래를 하시든 진짜 꼼꼼히 따져봐야 되는 건 우리 소비자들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달라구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구리. 굿. 리병이는 바본가?